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팔월 이십팔일 투자 핵심 체크포인트 짚어드릴 상한가 클럽이고요. 우리 오늘 여러분들 나우로보틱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장되고 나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다가 엄청나게 오랜 시간 동안 조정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아, 상당히 많은 우리 주주분들께서 꽤나 좀 고생을 하셨던 종목이죠. 자, 근데 너무 다행히도요, 불행 중 다행으로 지금 이번 주 들어와서부터는 조금 이 방향성 자체를 위쪽으로 잡아주고 있거든요. 물론 아직까지 쌓여있는 매물대가 좀 상당히 많이 좀 두껍기 때문에 바로바로 쭉쭉쭉 올라와 줄 수는 없고 윗꼬리가 달리고 있지만, 자, 그래도 여러분들 이제 앞으로 우리 여러분들께서 우리 로봇 관련된 테마에 무조건 강하게 집중을 하셔야 될 굉장히 큰 명분이 하나 나왔습니다. 자, 모멘텀이 하나 나왔다는 얘기죠. 자, 뭐예요? 바로 이 노란봉투법이 통과가 됨에 따라서 이제 앞으로 우리 여러분들 로봇 테마에 집중을 하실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자, 왜 그래요 여러분들? 노란봉투법이 통과가 되면요, 기업들은요 나라를 떠날 수밖에 없습니다. 나라를 떠나지 않더라도 여러분들 최대한 인적 자원, 즉 인력은요 아마 많이 줄일 수밖에 없을 거예요. 만약에 일을 안 하고 파업하더라도 손해배상 청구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기업들 입장에선 굳이 비싼 돈을 주면서 인력들을 고용할 필요가 없어지겠죠. 자, 이렇게 된다면 엄청나게 많은 이 실직자들이 탄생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기업들의 입장에선요, 부족해진 노동력을 메꾸기 위해서 인력 자원 대신해가지고 로봇을 채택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 모든 것들을 이제 자동화로 돌릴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 나우로보틱스 여러분들 어떤 기업이에요? 일단은 산업용 로봇, 산업용 로봇과 또 서비스용 로봇을 개발하고 제조하고 공급하는 업체입니다. 자, 이것을 우리가 에이엠알 로봇이다라고 우리가 부르고 있는데, 자, 어찌됐든 로봇 자동화 시스템 자체도 개발하고 제조하고 공급하는 업체예요. 결론적으로 기업들 좀먹는 노란봉투법 때문에 나우로보틱스라는 종목은 수혜를 보게 되는 굉장히 아이러니한 상황이 펼쳐지고 있죠. 자, 그래도 어쨌든 많은 분들이 실직이 되고 직장을 잃을 위기에 처해 있지만, 자, 이런 부분을 일단은 다 차치하고요. 우린 여러분들 결과론적으로 돈을 벌기 위해서 주식 투자를 하고 있는 투자자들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어쨌든 간에 확실한 모멘텀이 나와줬을 땐 이 모멘텀을 최대한 최대한 우리가 이용을 하실 줄 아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 법 자체가 엄청난 파급력을 불러올 수 있는 그런 법이다 보니까 이 그만큼 모멘텀의 사이즈도 굉장히 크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아직까지 뭐 육 개월 정도 유예다라고 이야기는 하곤 하지만 결국에 민주당 정권에서는요 추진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지금 우리 나우로보틱스 최고가 기준 놓고 봤을 때 거의 딱 주가가 반토막 근처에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조금 자신 있게 보유하신 이 보유 수량을 늘려나가시는 여러분들 투자 방식을 채택을 하시면서 조금 스윙 관점으로 들고 가시면, 자, 분명히 이때만큼의 최고점까지는 한꺼번에 우리가 돌파는 좀 어려울 수가 있어도 그래도 딱 중간 정도 레벨이죠. 약 이만 팔천 원 구간대까지는 굉장히 쉽사리 올라가 줄 가능성이 높아요. 지금 우리 차트 기술적인 관점에서 보셔도요. 자, 이미 그동안 이탈했었던 이 십일선과 이십일선 전부 다 회복이 되었고요. 자, 무엇보다 이 노란 색깔 선인 이십일선 근처에서 어제는 살짝 꾹 밀리나 싶었지만 아래꼬리 달리면서 지지가 확인됐죠. 자, 그러더니 오늘 굉장히 강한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요. 저는 아, 이 타점과 관련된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항상 어려워요. 이렇게 좀 고민이 계신 분들은요. 저한테 개별적으로 도움 요청을 주세요. 제가 여러분께 약속을 드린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제가 지금 현재 원하고 있는 채널 성장에 조그만 도움으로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제 채널 구독자만 되어주신다면 제가 여러분들 직업이 뭐예요? 전업 트레이더이자 전업 유튜버죠. 하루 종일 차트를 쳐다보고 있는 게 제 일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요, 차트가 실시간 모니터링이 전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우리가 언제 어느 때 확실한 매수 타점이 나와주고 언제 들어가야 되는지, 그리고 확실한 매도 타점이 나와주고 주가가 언제부터 꺾이는지 이런 것들을 저는 앉은 자리에서 전부 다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타점과 관련된 정보들을 우리 여러분께 아낌없이 공유를 드리기로 약속을 드렸어요. 대신 우리 여러분들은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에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면 된다라는 거였죠. 자, 그래서 우리 나우로보틱스도요, 명확한 타점이 나오면요, 매수 타점 따로 매도 타점 따로 드릴 겁니다. 어떻게 드릴 거냐면 다른 종목군 같이 한번 좀 보여드리면, 자, 이런 식으로 이 제이에스티나 같은 경우에는 우리 어제 매도를 하고 빠져나왔던 종목인데, 이 제이에스티나 같은 경우에는 어제 두 번째 진입했던 그런 종목입니다. 자, 첫 번째 매수로 들어갔고요. 그 다음 여러분들 매도로 우리 빠져나왔고, 그 다음 다시 한번 매수로 들어갔어요. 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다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굉장히 다양한 종목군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나우로보틱스도 혹시나 타점 관련된 정보들이 필요하신 우리 주주분들 계시면요, 제 채널 구독자가 먼저 되어주시는 건 좀 어떠실까요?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으로 많은 응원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요, 나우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영상 상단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 한 통씩만 보내놓으시면 제가 딱 보고, 아, 저희 채널 구독자분이시구나, 그리고 나우로보틱스 주주분이시구나 라는 걸 제가 대번에 알아볼 수 있기 때문에 나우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씩만 남겨놓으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어떤 방식으로 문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는지 간단하게 설명을 도와드리고요. 자, 그리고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요청을 주셨죠. 자, 이 세력들이 진입했을 때 나와주는 이 노란 색깔 다이아몬드 지표기 어떻게 설정하는 거예요? 라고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물어보셔가지고, 아, 이게 아무래도 저의 노하우가 담겨 있는 거다 보니까 또 제 재산 중에 일부잖아요. 그래서 요거 공개를 할지 말지 굉장히 좀 고민을 하다가, 자, 그래도 채널을 성장시키기 위해서 구독자 일만 명 기원 이벤트로 그냥 대충 이름 지어봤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여러분들께 이 타점과 관련된 이 세력들의 이 진입 신호, 요런 지표들 어떻게 설정하는지 요것도 공개를 도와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필요하신 분들은 받아가시면 되겠고, 우선은 문자를 제가 여러분들께 어떤 방식으로 보내드리고 있는지 간단하게 보여드릴 테니까 영상 여러분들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우선 간단하게 제가 답장을 어떻게 드리냐를 같이 한번 보시면, 요청이 막 몰릴 때 여러분들 제가 일일이 핸드폰으로 한 분 한 분 대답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대량 문자 발송 사이트를 이용을 하고 있고요. 우리 여러분들께서 제 개인 번호로 구독이다 라고 아니면 뭐 신호 뭐 이렇게 어떤 방식이 됐든 간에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시면요. 제가 확인을 하고 나서 우리 여러분들을 이쪽 이 주소록에 추가를 시켜드립니다. 자, 그리고 나서 현재 이천 분이 좀 넘어가시는 분들이 이렇게 실시간으로 받아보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에이치티에스 막 모니터링을 하고 있다가 어 타점이 떴다 했을 때는 제가 여러분들을 이렇게 추가를 시켜드려요. 완전히 즉각적으로 대응을 하실 수 있게끔 여기에다가 대응 타점들을 적어서 한꺼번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쪽 아래쪽 보시면요. 제 번호인 거 확인이 가능하실 거고요. 자, 예를 들어서 뭐 하이드로 리튬이다 이러면 제가 이런 식으로 제가 만들어 놓은 문자 폼 위에다가 뭐 종목이랑 종목 번호 그리고 매수 매도 손절가를 적어서 여러분들을 이렇게 좀 추가를 해가지고 한꺼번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이 하이드로 리튬도 같이 한번 보시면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칠월 십칠일 날 여러분들한테 잡아드렸기 때문에 당시에 제가 드렸던 문자 내역을 같이 한번 보셨을 때 이런 식으로 칠월 십칠일 그리고 제 핸드폰에 이렇게 문자 내역이 남죠. 자, 그래서 칠월 십칠일 날 차트를 같이 한번 보시면요. 하이드로 리튬 시가가 천삼백이 원이었고요. 고가가 천삼백십사 원, 저가가 천이백구십 원이었기 때문에 제가 천삼백 원 미만 매수 타점에서 여러분들 만약에 대응을 하셨으면, 자, 그 이후엔 차트가 어떻게 됐죠? 삼연상이 나왔고요. 제가 이천오백 원을 걸어드렸기 때문에 딱 이 정도 라인에서 여러분들 매도 타점을 걸어드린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여러 번의 수익 실현을 하실 수 있었던 기회가 분명히 있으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천오백 원 매도가 기준 천삼백 원에 우리가 진입을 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약 구십이 퍼센트의 수익을 제가 다시 한번 챙겨드릴 수가 있었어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때그때 이 대응 타점들을 받아보신 다음에 진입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만 구십이 퍼센트 수익을 챙겨가셨겠죠. 자, 현재도 이천 분이 살짝 넘어가시는 분들께서 이렇게 좀 받아보고 계신데 채널 구독자 수에 비하면 조금 여러분들 좀 적은 수치입니다. 그래서 나도 한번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요. 영상 상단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삼육 팔삼오사 번으로 구독 혹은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인증해주신 모든 분들은 제가 일일이 한 분 한 분 확인을 한 다음에 이렇게 우리 구독자 주소록에다가 추가를 시켜드릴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자연적으로 추가가 되시는 거기 때문에 제가 이 실시간 대응 타점이 필요할 때마다 여러분들 선택을 해가지고 대량 발송 문자를 도와드리고 있다. 이렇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다시 한번 재차 강조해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아직까지 저희 채널 구독 버튼 안 누르셨으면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한테 인증만 진행을 해주세요. 인증해주신 모든 분들은 제가 이렇게 구독자 주소록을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추가가 가능하시다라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 채널 성장 그래프를 보면 꾸준히 우상향을 해가고 있는데요. 드디어 여러분들 구독자 천사백 분 돌파가 되었습니다. 자, 구독자 일만 명 그리고 십만 명까지 향해 가는 이 여정에 있어서 우리 여러분들께 보답하고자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십오 년 저의 투자 경력 노하우가 담겨있는 투자 승률을 끌어올려줄 수밖에 없는 이 신호 검색식을 여러분께 공유를 도와드릴 거예요. 정말로 많은 분들께서 요청을 주셨습니다. 이 신호 검색식이 여러분들 시중에서 아마 구매를 하시기 위해선 최소한 삼백만 원 정도는 주셔야 될 거예요. 자, 근데 제 채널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저희 구독자님들 한정 공유를 제가 결정을 했습니다. 간단하게 몇 가지 예시를 같이 한번 보시면요. 자, 국민 주식이죠. 우리 카카오 차트입니다. 같이 한번 보시면 이 아래쪽에 노란 색깔 지표가 나오면 어김없이 차트는 우상향을 그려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 지표가 뭐냐면 세력들이 단기적으로 분할로서 진입을 했다라는 진입 신호 지표가 되겠습니다. 다른 종목인 한화오션도 마찬가지죠. 최근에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였는데 이렇게 꾸준하게 우상향을 그려주기 그 이전에 여러분들 꾸준하게 이렇게 노란 색깔 세력들의 분할로서의 매집 지표가 나와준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어김없이 이 신호가 나와줬을 땐 차트는 우상향을 그려주고 있죠. 원전 테마의 대장주죠. 두산 에너빌리티라는 종목이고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바닥 구간에서부터 노란 색깔 신호가 나와주고 나서부터 차트가 우상향을 해 나가는 걸 우리 여러분들도 보실 수가 있으실 텐데, 조선 테마의 대장주인 삼성중공업의 차트를 보셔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닥 구간에서 노란 색깔 세력들의 매집 신호가 나왔을 땐 어김없이 차트는 우상향 패턴을 그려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런 포인트를 우리 여러분들이 실전 투자에 이용을 하신다면 분명히 우리 여러분들의 승률은 올라가실 수밖에 없으실 겁니다. 결국에 주가가 오르기 위해서는요, 당연하게도 매수세가 매도세보다 훨씬 더 강해야 돼요. 그렇지만 항상 오르기만 하는 주식은 없고요. 내리기만 하는 주식도 없습니다. 항상 차트는요, 이렇게 변동성을 그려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어찌됐든 간에 시세는 결국에 이 세력들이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 세력들이 어느 구간에서 진입을 하는지를 우리가 보면서 투자를 할 수 있다면 실전 투자를 함에 있어서 정말로 큰 도움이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번 이벤트에 있어서 저한테 요청 주신 모든 구독자님들한테 세력들의 진입 포착 신호기 수식값 설정 방법, 그리고 세력들의 단기 목표선 수식 설정 방법을 우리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통해서 전부 다 공유를 드릴 겁니다. 이 신호기 수식들을 우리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설정을 하시는지는 정말로 제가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이대로만 따라 하시면 됩니다. 차트 우클릭 클릭하시고요. 수식 관리자 선택을 하신 다음에 기술적 지표, 그 다음 사용자 검색 진입 등등등등 정말 일 번부터 팔 번까지 이대로만 따라하시면 우리 여러분들도 어렵지 않게 누구든 다 설정을 하실 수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개별적으로 요청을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저의 모든 노하우가 담겨있는 그런 신호 검색식이기 때문에 이벤트는 조기 종료가 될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요청하시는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삼육 팔삼오사 번호로 신호라고 딱 두 글자만 적으셔서 문자 한 통씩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너무 많은 분들께서 요청을 주시면 이 신호 검색식의 메리트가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언제든 이벤트는 조기 종료가 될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신호라고 두 글자만 적으셔서 미리미리 문자 한 통씩만 남겨놓으시면 보내주신 순차적으로 신호 검색식 어떻게 설정하시는지 한 분 한 분 발송을 도와드릴 테니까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신 다음에 필요하신 분들은 신호라고 두 글자 적으셔서 개별적으로 요청 주세요.